다시 도시로 왔습니다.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요. 진짜 극지방 극지방인가 봐. 그리고 여기가 저기 포타 아니, 푸에르토 나탈레스가 진짜 이쁜 게 바닷가가 쫙 있잖아요. 그리고 설산들이 다 있는 게 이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참 멋있는 풍경이고, 이 해안가 따라서 조깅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산책하기 되게 좋은, 좋은 길이에요. 일단 바다도 되게 이쁘고 잔잔하고 바람은 좀 불긴 하는데 시원하고요. 좀 쌀쌀하긴 하지만, 그리고 이렇게 관광객들이 많아가지고 또 화기애애한 분위기고, 요 곰이 이 동네 상징인가 봐요. 근데 진짜 여기 곰이 살 것 같은 분위기는 아니거든요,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어떤, 어떤 신화라든가 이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왔으니까 사진을 같이 찍어야죠. 요거는 칠레 북쪽의 아타카마 사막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꼭 지나가서 사진을 찍는 곳인데 제가 거기를 지나오고 나서 알았어요. 그래서 진짜 되게 땅을 쳤는데 그 거기가 이제 북쪽 끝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타카마 사막이. 근데 여기는 남쪽 끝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라도 대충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긴 한데, 야, 이게 센스가 없는 게 이게, 이게 있네, 이게, <laughs> 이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여기서 이렇게 많이 찍나 봐. 이렇게 이렇게 찍는 것 같아요. 찍는 것 같습니다. 아, 여름인데도 이렇게 바람이 차면은 야, 겨울에는 얼마나 차고 추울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은요, 하나의 포토 스팟이에요. 야, 세상의 끝으로 가는 여정이 여기서 시작된다. 진짜 멋있네. 그냥 사진이 정말 그림같이 나올 것 같아요. 아. 와, 저기 배 한 척이 있는데 배에 차들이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와, 나비맥이라고 적혀 있는데 저 어디까지 갈까 궁금하다. 남극 투어 가는 배 아닌가? 제가 갑자기 궁금해져 가지고 뭘 알아봤냐면은 남극 가는 투어를 알아봤는데 이미 지금 다 매, 매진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갈 수도 없어. 몇 천만 원짜리들은 되게 여러 개 있는데 지금은 갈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아. <laughs> 바다 냄새가 살짝 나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비리지 않은 그런 굉장히 깨끗한 바다인 것 같아요. 여기 뭐 공장이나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어업으로 먹고 사는 동네니까. 해안가는 나름 귀엽게 단장은 해놨네요. 깔끔하네. 근데 이 뒤에 있는 호텔이 상당히 큰 호텔인데 약간 이거 보고 있으면은 안에는 되게 그냥 고급스러운 느낌이거든요. 근데 겉에가 많이 낡았잖아요. 바람이 많이 부니까. 그래서 약간 월미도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살짝 든다고 해야 되나? 바닷바람을 정통으로 마, 만, 만드는 곳이다 보니까. 아, Hola. Can I look around here? Yes, yes. 아, 안은 진짜 고급스럽네. 오, 야, 꽤 고급스럽게 같았는데.
실제 와보니까 훨씬 고급스럽네. 와, 오랜 세월을 담긴 듯한 그런 나무까지 이렇게 그래서 그래도 겉에는 낡아 보이는데 안쪽에는 이렇게 엘리베이터도 순순히 돼 있고 잘 돼 있네. 이쪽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깔끔하고 지금 제 집 같았어요. 이 안에는. 밖은 엄청나게 추운데 여기는 커피숍으로 이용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못 갔던 토레스 델 파이네랑 아쉬움이 살짝 있긴 있죠. 그래도 어땠어요? 이렇게 찍으니까 뭔가 사진이 되게 예쁘게 잘 나와요. 잘 어울리네. 호텔 자체가 뭔가 등대를 좀 형상한 그런 느낌이 있죠. 되게 영상이 깔끔하게 나오는데 멋있긴 멋있나 봐 진짜. 나도 멋있다는 느낌을 갖고 있는데 좀 멋있나 봐요. 아, 이거는 뭘까요? 어디를 보라는 걸까? 아, 아, 상남자 대단하다, 대단해. 야, 이거 보세요. 아이고, 에어팟 떨어졌네. 저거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나 봐. 아, 이게 철판이네요. 철판. 철판을 붙이네. 이게 바람이 워낙 강한 곳이다 보니까 뭐 태풍까지는 안 오겠지만, 여기 아르헨티나, 칠레 이런 쪽들은요, 이렇게 보드 타는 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보면은 이게 약간 지나가다 보면 저 그림들이 여기저기 걸렸을 때가 있거든요. 저 모습들이. 약간 상징까지는 아니겠지만 푸에르토 나탈레스에서 어, 마스코트 같은 그런, 그런 의미인가 봐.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laughs> 가까이서 보니까 멋있네. 와, 멋있네. 여기 제 숙소고요. 두 번째 날이자 마지막 날 숙소입니다. 내일은 만실이래요. 이 동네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방이 없어, 방이. 당일날 방을 찾으려면 방이 없고, 내일도 주말이니까 더 방이 없겠죠. 되게 깔끔하고 다 좋은데 너무 이, 이 주인이 딱딱딱 떨어져요. 그리고 여기서 등반 장비 같은 걸 대여할 수 있는데 굉장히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자전거도 대여할 수 있고. 근데 동네가 크지 않기 때문에 걸어다녀도 충분할 것 같아. 주차는 여기다가 이렇게 세우면 된다고 하는데 살짝 걱정이 돼가지고 <laughs> 신경 쓰이죠. 아무래도 남미인데. 그래서 중요한 건 다 캐리어 안에 집어넣었어요. 동네 상징이 밀로돈이네. 밀로돈. 택시 밀로돈이에요. 와, 제네시스 쿠페. 와, 대단하다. 저게 이 나라에 있네. 근데 저 친구도 되게 차를 튜닝도 많이 하고 터보를 넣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되게 격하게 운전한 거 보니까 어쩔 수 없나 봐요. 스포츠카는 스포츠카. 이제 좀 여유를 좀 찾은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게. 야, 이거 되게 독특하네. 누가 이렇게 해놨을까? 신기하다. 제네시스 쿠페가 두 개나 있어요. 일 년에 한 번도 보기 힘든, 한국에서는 사라진 지 오래된 쿠페인데 여기 두 대나 있어. 아, 모카, 카페. 카페들 많아, 좋, 많아 좋다. 이런 노천 식당들도 있네. 아,
이런 거 파나요? 샌드위치 같은 거, 핫도그 이런 거 파나요? 와, 세대째, 세대째. 아니, 뭔 일이지? 나이도 어려. 와, 진짜 오랜만에 본다. 한 해는 제네시스 쿠페 몰고, 한 해는 이렇게 해서 돈을 벌고. 아, 참. 이 동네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것 중 하나는요, 아웃도어 용품들 파는 데고요. 저기 우니마크 마트라고, 마크, 마, 마크라고 해야겠죠? 저기는 이제 마트예요. 큰 마트. 어, 칠레 남쪽에서는 가장 많이 보이는 마트 중 하나입니다. 여기 옆에도 뭐 트렉스, 아디다스 이렇게 등산용품 같은 거 광고 많이 하고 있죠. 자, 캠핑용품 파는 데는 진짜 많네. 진짜 진짜 많아. 요게 그, 그 유명한 전설의 그 피규어라고 해야 되나요? 한번 들어볼까? 뭐 파는 데 같은데 souvenir 파는 데네요. 뭐 살 건 아니지만 한번 구경이나 한번 해보죠. 아유, 귀여워라. 와, 전설이 아니면 이걸, 이거를 이제 코스튬한 사람들이 여자들이란데, 이 사람들이 남자들을 그 조종했대요. 조종. 그래가지고 어, 이 남자들은 이 사람들을 신으로 생각을 했대. 각자 이렇게 이름이 있죠. 코시마, 울렘, 탈렘. 약간 북유럽 스타일이야, 약간 뭔가, 그쵸? 근데 어느 날 밤에 여, 여자가, 여자들이 요걸 입, 어, 복장을 입는 거를 발견했대요. 그래가지고 남자들이 발견한 거야. 이게 어떻게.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 사람들을 남자들이 다 죽여버렸다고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콜롬비아, 에콰도르, 페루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스타일. 페루에서 많이 보이는 스타일. 참. <laughs> 영국에서 되게 유명한 동상이 있는데 그 동상에다가 꽃갈을 올린 거야. 그 길에다가 놓는 꽃갈 있죠. 거기서 유명해졌는데 그 느낌도 나네. 라마도 있고. 라마도 이제 볼 일 없겠구나. 여기는 심심치 않게 양 목장들이 보이거든요. 티셔츠도 파는데 그냥 널브러 놓고 파는 것 같아요. 어. 이 코스터 같은데 가격은 되게 저렴해. 사천 원. 저렴한 게 아닌가? 파타고니아, 칠레. 아, 이거 이름이 셀크맨이야, 셀크맨. 맞아, 맞아. 아, 근데 칠레는 차 고장나서 괴로웠던 기억들 때문에 어, 다시 제 인생에 다시 오진 않을 것 같아요. 있는 동안은 괜찮았는데 차만 안 고장났으면 괜찮았을 텐데. 아, 이거 열매로 만든, 열매로 만든 시럽, 시럽 같아요, 시럽. 그리고 이 아래는 칼라파테, 알칼라파테가 있는데 설탕이네, 설, 이거 꿀 같아, 꿀. 이게 그 국경에서 꿀 같은 거 적발하면 빼, 뺐더라고요. 얘도 초콜릿 같은데 되게 귀엽다. 어, 만 사천 원, 오천 원. 역시 살 게 없네요. <laughs> 와, 대박이다. 개한테 먹이를 이렇게 줬어. 고-, 닭고기랑 사료랑 먹으라고 놔뒀는데 안 먹고 있어요, 걔가. 그 더 놀라운 건 뭐냐면 뒤에 개들이 잘 수 있는 집이 있어요. 담요랑, 담요 덮고 자지 않겠지만 세, 세 채의 집이, 세 채라고 해야 되나? 세 개의 집이 있어. 너무 귀엽다. 자, 광장에 다시 왔습니다. 아침에 이 광장을 뺑글뺑글 돌았는데 사실 광장은 되게 조용해요. 특별한 조형물도 없고 <laughs> 저기까지 갈 이유도 못 느낄 정도? 어, 되게 심심한 광장이고요. 주변에 교회 있고 뭐 시청 같은 것들도 있고 개는 어딜 가나 많고, 그 주변에 이쪽에 되게 식당들이 많더라고요. 쫙 식당들이야. 그리고 놀랍게도 저기 한 식당이 보입니다. 한 식당. 아침에 지나갈 때 몰랐는데 지도를 보니까 한 식당이 있는데 광장에 딱 있더라고요. 한국차가 딱 이렇게 있고 식당 이름이 마이식당이야. 마이식당. 근데 어, 오늘 저 한식을 먹고 싶긴 한데 오늘은 좀 현지 음식 좀 먹어보려고요. 되게 신기해. <laughs> 마이식당. 위에 한국 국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LA라고 적혀있는데 지도상에는 마이식당으로 되어 있는데, 아, 여기 식당이라고 적혀있네. 레스토랑 식당. 어, 신기합니다. 와, 얼마 만에 보는 한글, 한, 한글이야, 한글. 김밥, 라면, 불고기, 비빔밥이라고 적혀있는데 오늘은 한국 음식, 한국 식당을 마지막으로 본 게 바릴로체가 마지막이었는데 십이월 이십오일 막 그때쯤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한 달하고 반 만에 보는 것 같아요. 한 달하고 이십 일 만에 보는 것 같아요. 와, 그만큼 없어요. 남쪽에는 한국이라는 게 없어. 존재감이 너무 없어. 차들은 진짜 많은데 요것도 한국 차가 이건 아니구나. 저기 스포티지 구형 지나가고 있고 차들이 쫙 가끔씩 있단 말이야. 한국 차들이. 가능하면 그 숙소는 광장 근방에 해놓으면은 좀 편리할 것 같은데 동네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그 뭐 한 십오 분 만에 걸어서 여기 광장 왔거든요. 숙소에서, 푸마 숙소에서. 되게 깔끔하고 이쁘네. 아, 저 맞은편에도 되게 이, 되게 이쁘다. 아, 이런 집에서 살면 참 어디 일산이라든가 뭐 분당이라든가 이런 데다가 이렇게 단독주택 해놓고 살면은 딱 좋겠다. 서울 왔다 갔다 하기도 좋고. 이쁜 식당들이 참 많네요. 음식 맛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참 여행자들도 많고 참 지내기 너무 좋은 동네야 여기. 식당들도 많고 카페도 많고. 식당들은 가격대가 우리나라보다 비싼 게 좀 훈이긴 하지만 어, 커피 가격은 아까 아침에 먹었던데 거기도 오천 원 정도잖아요. 그 정도 급에서도 가격이 좀 형성이 된 것 같더라고요. 아까 아침에 쿠키랑 해가지고 어, 육 불 정도 나왔으니까 구천 원 정도. 어, 우리나라는 뭐 비슷비슷하죠. 아, 여기 또 뭐야? 산호. 아, 이게 카센터가 진짜 이쁘게 해놨네. <laughs> 아, 카센터. 이제 카센터 좀 안 왔으면 좋겠다. 아, 뭔가 동네 분위기가 지금까지 갔던 파타고니아 동네들하고 좀 다르긴 다르죠. 오늘 제가 가려고 하는 데는 이 집입니다. 이 산, 산토야라고 한 집이거든요. 산토야? 산토야라고 집도 한국 사람들 이렇게 있네. <laughs> 근데 만석이야. 들어갈 수가 없어. 아, 패키지 있네. 패키지가 있어가지고 지금 못 들어가겠구나. 와, 이게 되게 인기 많대구나. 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왔는데 다 못 먹겠는데? 사람들이 꽉 차가지고. <laughs> 당연히 만석이고요. <laughs> 저는 줄을 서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다른 곳을 좀 물색할, 물색해 봐야겠어요. 와, 사실 뭐 며칠만 있으면 이제 부에노스아이레스로 돌아가니까 사실 한식을 먹을 필요는 없거든요. 거기 가면 한식집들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뭐 굳이 먹을 필요는 없지. 진짜 펭귄이 가까워지긴 했나봐. 여기는 장비 대여하는 데 같은데? 여기는 모다 차이나라고 하는 곳입니다. 규모가 엄청나죠? 와, 얘는 일단은 규모로 밀고 가는 것 같아. 사실 저는 지금 뭐 딱히 살 건 없어요. 왜냐면 이제 저한테 남은 도시는 저기 우수아이아, 그 다음에 푼타 아레나스, 그래서 끝나거든요. 그리고 부에노스아이레스로 가는데, 이거를 삼 주 전에 이런 데를 발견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는 제 차에 있는 짐들을 계속 버리고 있어요. 아까도 어, 짐에, 차에 있는 짐들을 계속해서 정리하고 버리고 이러느라고 시간이 다 가더라고요. 또 식품 같은 것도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많이 버리고 갈 것 같아요. 아마 우수아이아에 있는 호스텔 같은데 묵으면 마지막 숙소에서 제가 갖고 있는 것들을 다 헌납하고 남은 것들 헌납하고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뭐 사실은 여기 가, 들어갈 필요는 없는데, 근데 궁금해서 그래요. 중국 사람들이 얼마나 엄청나게 여기 들어와가지고 공략을 하고 있는지. 일단 규모 자체가 압도적이어서 정말 놀랍죠. 아, 일단 마트야, 마트. 아. <laughs> 어, 很很大的，很大很大。你是从哪来的？温州啊，温州商人， <laughs> 温州商人，温州商人，哇，啊啊，我去过很多中国商店的商店， 와, 윈저우 윈저우 상인이 중국에서도 되게 손꼽히는 상인인데 여기 이렇게 있네요. 제가 지금 아, 젓가락 없이 지금 두 달째 지내고 있는데 젓가락은 역시 없네요. 젓가락 없이 두 달 살아보니까 살아지더라고요. 포크랑 뭐 수저랑 잘 해가지고 라면도 잘 먹을 수 있어요 이제. 그래도 있으면 좋죠. 어. 근데 나무 젓가락 몇 개 있어가지고 그것도 이제 다 써가네요. 참 없는 게 없어요 진짜. 여기는 느낌상으로는 식품 같은 건 없는 것 같고 진짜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와, 이거 보세요. 이거 하나 가격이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네. 어, 가격은 되게 비싸네. 역시 칠레라서 비싼 건가 봐. 뭐 다 있어요 진짜. 그냥 그 다이소죠, 다이소. 근데 다이소 이상이야. 음, 규모 자체도 다이소 이상이고. 야, 이런 것까지 다 파네. 진짜 애들도 눈 돌아가겠네 이런 거. 와, 장난감도 있으니까 애들이 눈 돌아가겠네. 꼭 껴안고 지금 뭔가를 고르고 있어요 아기가.
다 있어, 다. 여기 뭔가 젓가락 있을 것 같은 그런 스멜인데 젓가락이 있네. <laughs> 젓가락 하나, 어, 이 가격이 천오백이니까 이천이백 원, 이천삼백 원. 이게 다섯 개 들어있는 거. 와, 진짜 가격 파괴네, 가격 파괴. 이것도 오천 원 정도 하네요. 참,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대단한 사람들이다, 진짜. 그냥 여기 와가지고 그냥 한번 쓰고 버릴 만한 것들이라든가 여기 체류하는 동안 쓰고 버릴 만한 것들은 이런 데 와서 사면 돼. 중국마트가 그런 장점이 있죠. 여기 보니까 어, 어, 등산 가방 같은 것도 있는데 대충 그냥 이런 거 그냥 메고 그냥 저기 토델파 갔다 오면 되죠. 뭐 굳이 뭐 메이커 있는 거 꼭 해야 될 필요는 없잖아. 그치? 야, 속옷까지 그냥 끝내버리네요. 속옷까지. 이게 바로 중국인들이 디플레를 전 세계에 수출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뭐 다이소에 있는 것도 그렇고 뭐 여러 그 잡화 파는 데도 보면 다 중국 사람들이잖아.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뭐 여기 중남미도 그렇고 동남아도 그렇고 다 똑같아요. 엄청나네, 엄청. 와, 사람들. 와. 일단 지금 보니까 없어요. 먹을 만한 거 뭐 코미다 이런 건 없고요. 라면 이런 거 없고 다 그냥 유통기간이 없는 거 그런 거. 아, 저기 조미료 같은 거 팔고 있다. 한 켠에 조그맣게 있는데 이 거대한 매장에 한 켠에 조그맣게 팔고 있는데 중국 과자라든가 뭐 이런 거 이런 거 모찌 이런 거 팔고 있네요. 다. 음, 고추장 이런 거는 당연히 없고 사탕 이런 거 군것질용. 오, 중국 라면 우육면 있다. 이천오백에 이천오백. 이거만 삼천오백 원 정도. 아, 참. 다 중국 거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 가격이 그렇게 막 나쁘진 않네. 음. 맞다, 여기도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된 거네, 보니까 분위기가. 그쵸? 이제 세팅해서 다 채운 거 보니까, 아, 그, 이게 칠레 다른 지역들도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딱 왔는데 뭔가를 다 저기 다 이게 디피를 하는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여기도 봐봐, 디피가 아직 안 끝났잖아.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월입니다. 진짜 번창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번창. 짜잔. 짜잔. 한 번은 제지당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촬영을 약간 좀 제가 샤이하게 했는데 뭐 그렇게 막 뭐라 하진 않네요. 근데 아줌마는 뭐 괜찮은데 아들내미가 왜 찍고 있냐고 물어보긴 물어보네. 아무튼 와, 현대가 잘 나가죠. 이게 튜닝까지 이쁘게 한 거 봐. 벨로스터. 벨로스터는 참 저 괜찮은 차라고 생각해요. 디자인적으로 되게 새롭잖아요. 이렇게 다 했는데 왜 한글이 아니고 한자네 말이죠.
이쁘게 잘 해놨네. <gasps> 진짜 애정을 많이 들였네, 벨로스터에다가. 와, 뒤에 머플러까지 보세요. 와, 싸제로 다 해놨어. 자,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어, 동네 한 바퀴 돌았고요. 이게 뭐 거의 전부인 것 같아요. 보니까 분위기상. 어, 내일 우수아야로 바로 갈지 아니면은 어, 푼타 아레나스로 갈지는 모르겠어요. 어디로 가- 먼저 갈지 모르겠고, 푼타 아레나스는 여기서부터 세 시간 정도 거리고, 어, 우수아야까지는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 차 운전해서. 하루에 가기도 살짝 이제 부담스러워. 왜냐면 운전이 부담스러운 게 아니고 저 차가 지금 하루 여덟 시간 운전을 버틸 수 있을지. 물론 며칠 전에도 한 여덟 시간 운전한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이게 걱정이 좀 돼요. 걱정이. 그래서 좀 고민해보고 <laughs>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푼타아레나스 가서 하루 쉬고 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내일 봐요.